안녕하세요. 자, 오늘 프리미어리그 37라운드 첼시 맨유 경기 보려고 일어났고요. 사실 안 잤고요. 오늘 경기가 너무너무 중요하기도 하고 첼시 홈이고요. 리스 제임스가 훈련에 불참했었다고 하던데 그래도 오늘 경기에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잭슨이 지난 경기에서 그렇게 되면서 지금 조지 선수가 대신 나왔는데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사카와 굉장히 많이 닮았습니다. 제가 프로 리액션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첼시 대 맨유. 제가 원래 마이크를 쓰지 않으려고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해설이 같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페드로네트 선수가 참 잘합니다. 요즘에. 야, 요즘은 아니고 계속 잘하긴 했는데 조지만 보면 웃음이 나와요. 파머에서 마두에케로 시도는 좋았습니다. 옵사이드 무슨 얘기하고 있었더라? 사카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사카 볼 때마다 아스날의 내가 방금 뭐라 그랬지? 사카 볼 때마다 <laughs> 그랬나? 조지를 볼 때마다 무슨 조지지? 아, 타이리크 조지. 첼시에 타이리크 조지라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를 볼 때마다 아스날의 그 사카 선수랑 너무 거의 뭐 쌍둥이 형제처럼 닮아서 마두에케. 지금 거실에선 아빠가 토트넘 경기를 보고 계시고 아빠는 토트넘, 오빠는 맨유. 오늘 생각보다 맨유의 점유율이 좋다. 첼시 절실하죠. 근데 이번 경기에서 지금 사실 다 축구 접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과연 분량이 오늘 경기가 저희한테는 너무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방금 중요한 경기라고 말씀드렸는데 해리 매과이어 선수가 옵사이드입니다. 그치만 옵사라고 해서 여러분 좋아만 하면 안 됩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저희도 확실하게 진짜 너무 열받을 뻔했는데 다행히 좀 더 공격적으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오늘 리액션이 이쁘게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들어갈 뻔했습니다. 패스가 좋았다. 이 정도. 잘 모르겠는데 오늘 경기. 일단 예상 스코어는 1대0. 오! 카이세도랑 다른 맨유 선수랑 충돌이 있었는데 넘어갑니다. 지금 해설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장지현 선생님 같아요. 첼시 아쉬운 점을 피드백하시는. 좋았는데. 진짜 넣는 줄? 와, 와, 너무 아깝다. 골대 맞았습니다. 들어갔으면 진짜 레전드 장면이었을 텐데. 진짜 내 말이. 모든 걸 걸어야 되는 경기예요. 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 뭐야. 투헬이다. 대박인데? 투버지. 좋다. 아, 뭐야, 뭐야. 호일룬 8에 맞았고, 아, 뭐 일단 넘어갑니다. 기분 잠깐 좋았네요. 전반에서 골이 하나 정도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네투가 그 순간적인 그 돌파력이 호일룬과 토신 지가 갔다 와서 박아놓고서 지가 제 영상은 재미로 아, 저런 첼시 팬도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 좋아요. 좋다. 좋다. 아, 패스 너무. 쿠쿠도 좋아요. 귀엽잖아요. 조지가 잘 안 보인다고 얘기하려고 했는데, 오, 봐봐요. 방금 제가 말한 거 조지가 임팩트가 아직 없다고 말씀하셨고, 이럴 때 제가 피드백 했는데 동일하게 생각하실 때 뿌듯합니다. 리스 제임스가 누워있는데 내일 또 기사가 뜨겠네요. 리스 제임스 부상. 부상만 없더라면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풀백이라고. 왼쪽, 네트? 오, 좋아, 좋아. 와. 파머. 네, 또 마키 시티에서 넘어왔을 때부터 너무 좋게. 좋다. 네투, 네투. 아, 네. 끝났습니다. 전반전 0대0으로 마무리됐고요. 아, 정신 못 차려? 장난 아니에요. 압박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닐 것까진 없어. 맨유 압박이.
역시 제가 말했죠. 사카, 우리 조지 더 자세히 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런. 가르나초 들어오네요. 그 원더골 오버헤드킥이 나오면서 가르나초만 보면 원더골이 생각이 납니다. 하, 뭐야? 아, 리스 제임스가 너무 잘 줬어. 너무 잘 줬고 미쳤고 최고고 센스가 미쳤죠. 그러니까 첼시는 안 돼요. 리스 제임스 없으면. 쿠쿠레야가 큰일 하네요. 좋다. 좋다. 아, 진짜 마두에케 진짜 미친. 저걸 제가 축구를 보면서 저걸 못 넣어? 라는 말 진짜 많이 하는데 저걸 진짜 못 넣네. 수비도 완전 뚫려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누가 봐도 그냥 골이다. 저거는 무조건 그냥 골이다. 골 넣으러 가는 거. 첼시는 확실히 골이 한 번 나오면 그 뒤에 경기력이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모든 팀들이 다 그런지 모르겠지만. 좋다. 사카. 잘 막았어요. 산체스 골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놀랍게도 첼시가 챔스에서 뛰는 걸 본 적이 없다. 첼시는 잠그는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무조건 챔스를 갈 수 있다. 좀 그렇게 봅니다. 그치! 좋다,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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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아! 아, 이거 끝났네요. 왜 안 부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불었습니다. 안녕.